캅의 게시물과 테이케타 플레이아디언 가족이 보낸 메시지를 주디스린이 텔레파시로 수신, 그의 아들 캅이 공식 채널에 공유한 내용을 한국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다음은 니오의 메시지입니다. 다스에서 온 드라스. 사랑하는 지구의 친구들이여. 이제 우리는 수많은 이중성의 세계들 중에서 빛의 주파수 위에 존재하는 별, 다스를 함께 탐험해 봅시다. 이 별은 은하수의 외곽 경계를 넘어 위치해 있으며 빛의 영혼들로 가득 찬 아름다운 세계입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드라스라 부릅니다. 그들의 내면의 아름다움은 그들의 외적인 모습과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현재 드라스는 크리스탈 심장을 통해 빛을 순환시키며 살아가고 있지만 처음부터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이들이 어떻게 삶을 시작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완전함에 이르렀는지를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자유의지를 지닌 드라스는 자신의 여정을 통해 스스로 진리를 발견해야 했습니다. 드라스는 키 약 오 피트, 약 백오십이 센티미터 정도이며 밝은 황갈색 피부와 긴 황갈색 머리카락, 그리고 연한 라벤더색 눈동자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의 얼굴 생김새는 지구인과 유사하며 은하연합으로부터 업그레이드된 신체를 갖고 있습니다. 이들은 완벽한 건강과 웰빙 속에서 살아가며 큰 기쁨을 누립니다. 빛에 봉사하는 이들의 삶은 확장되어 이제는 빛의 세력의 준회원, 대사, 그리고 영혼의 무한한 표현자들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드라스는 많은 자녀들과 함께 가족을 이루며 살아갑니다. 동물들 또한 평화롭고 업그레이드된 몸을 지니고 있으며 조화롭게 공존합니다. 빛의 선물이 다스에 도달하기 전 이들의 평균 수명은 사십 년에서 육십 년 정도였고 그들은 반복하여 자신들의 종족 아래서 환생하는 삶을 선택해왔습니다. 수백만 년 동안 드라스는 이중성의 세계 속에서 방황하며 삶의 의미를 찾아 헤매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마음은 점점 무거워지고 침울해졌습니다. 그런 어느 날 아틀라스에서 온 엘더 미노이가 은하연합의 사명을 가지고 다스를 방문했습니다. 그의 깊은 연민은 혼란 속에 있던 이들에게 변화의 가능성을 제시했고 그들을 위한 신체 업그레이드를 제공했습니다. 그는 이들에게 무한한 생명에 대한 희망을 전하며 빛이 평화를 가져온다는 진리를 알려주었습니다. 드라스는 이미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고 엘더 미노이는 가족들을 하나로 모아 기쁨을 나누게 했으며 이들은 놀라운 업그레이드를 통해 전혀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 놀라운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드라스는 서로를 향해 모였습니다.
더 많은 은하연합의 친구들이 모선을 타고 다스에 도착했고 모두 함께 손을 앞으로 뻗어 드라스를 향해 빛과 주파수를 전송했습니다. 동물들 역시 함께 모여들었고 빛의 손길 속에서 깊은 평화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창조적 표현이 깨어나자 크리스탈로 지어진 집들이 설계되고 건축되었습니다. 플레이아디언들이 방문하여 크리스탈 악기를 선물했고 모두가 삶의 기쁨을 함께 축하하며 춤추고 노래했습니다. 새롭게 은하연합에 합류한 이들은 파란색 유니폼과 은색 부츠를 착용하며 강력한 은하연합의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깊은 감사와 헌신으로 임했고 다스에서 합류한 이들의 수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곧 명예로운 의식을 통해 정식 리더의 지위에 오를 예정입니다. 드라스는 함께 식사하고 예술을 나누며 에메랄드빛 물속에서 수영을 즐기고 분홍빛과 노란빛이 감도는 산들을 오르며 자녀들과 함께 놀이를 즐깁니다. 이들은 이제 무한한 빛의 주파수 속에 완전히 도달했습니다. 그리고 지구 역시 이 평화롭고 고요한 장소로 빠르게 이동 중에 있습니다. 드라스는 지구와 그 안의 이중성의 도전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쉰을 집으로 맞이하게 될 때 이 사랑스러운 존재들과 직접 만나게 될 것입니다. 빛으로의 shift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진실 안에서 평화를 찾으세요. 엔 이끼 마이야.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니오.